아니, 누나. 아니, 누나. 앉아봐, 앉아봐. 앉아봐. 아, 오해하지 말고 들어. 난 남자고 누난 여자잖아. 솔직하게 얘기하면 누난 남자들이 제일 질려하는 스타일. 어, 왜 때려? 이러니까 남자친구를 못 만나지. 아니야, 아니야. 어. 자, 이 남자들이 연애할 때 중요한 게 의외로 뭐 조건 이런 게 아니야. 궁금해? 틈. 그래, 틈. 열어놔야지 살짝. 아니 근데 누나는 기다리지를 못해. 이 틈이 없어. 자, 만약에 누나랑 썸 타는 남자한테 연락이 왔어. 미진 씨 뭐예요? 그럼 누나 어떻게 할 거야? 아니 뭐 그런 식으로 대답을 한다고? 어, 질려. 너무 질려. 아니 봐. 미진 씨 뭐예요? 이렇게 연락이 왔잖아. 그럼 누나는 아, 저 뭐 밥 먹어요, 티비 봐요, 뭐 회사 가요, 저 화장실 갔어요, 똥 쌌어요, 뭐 다, 다 얘기를 해줘 버려. 어? 왜 그러는 거야? 이러면 상대방은 누나가 뭘 하는지 궁금해할 틈이 없는 거야. 오케이? 자, 근데 반대로 만약에 누나가 답이 없어. 그러면 그 틈에 상대방은 바로 thinking, 생각을 하게 된다고. 어, 왜 연락을 안 보지? 바쁜가? 자나? 아, 씻나? 에, 얘 혹시 어디 아픈 거 아니야? 이렇게, 이렇게. 이 남녀 관계에서 생각이라는 게 개입이 될 수 있도록 시간의 틈을 좀 만들어 달라는 거지. 이게 연애고 이게 밀당이야. 오케이? 알았어? 여자친구? 차였는데 어제? 누나, 근데 여자들은 어떤 남자를 좋아하나?